내가 조금 크게 하니까는 이걸 응용하시면 돼요.
이렇게 깎아낼 수도 있지만 돌이 조금 많이 깎아내고 이건 좀 더 하고 여기가 조금 더 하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자, 어느 정도, 어느 정도 여기는 좀 많이 휘어지고요.
큰 화병이라든가.
여기는 또 물쪽이니까 여기, 여기서 보면은 이게 좀 길지만 요거 휘어진 거 하나고 이쪽이 더 깎아야 되거든요. 요런, 요런 부분도 좀 진하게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 더 말라야 좀 진하게 들어가고 오늘 작업은 최소한 이 점 오 센티미터짜리로 두 번 잘라줍니다. 두 번 잘라서 이래, 이래 잘라야 나중에 이게 붙였을 때 우리가 한 번 더 붙일 수 있거든요.
음, 네.
이것도 이거 이렇게 세로 두께가 한 손가락 두께만큼, 예, 안에서 안에서
남겨두고 한 마디 정도 남겨두고.
이 밀리미터
네? 그러면 각을 <clears throat> 일부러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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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도 각을 여기 똑똑 쳐서 부드럽게 빼면은 요, 요 사각이 자연스러운 각이 이렇게 형성이 돼요.
이런 깎아주면 또 얇게 들어가야 되니까 이 마이크 요까지 이 점 이 마이크 만큼 손가락 크기만큼 두께가 딱 왔을 때
어? 이게 좀 더 길게 뽑으면 더 예쁘게 돌면서 이 직선으로 뽑았는데 물레가 돌면서 이, 사, 이 각이 사선으로 부드러운 사선으로 형성이 돼. 안 그러면 다 깎아고 이렇게 만들어야 되잖아요. 예.